우리가 왜 이 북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이 기사를 읽고 또 그들의 행적을 알아야 되는가? 다윗이 있고 또 히스기야가 있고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한 왕들도 있는데 왜 이러한 왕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들어야 되는가? 이 성경의 기록은 단순한 역사 기록이 아닙니다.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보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모든 성경은 성령께서 기록해 주신 것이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성령께서 우리의 신앙을 위하여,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를 바로 잡아 주시려고 기록해 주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한 사람들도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한 사람들도 자세하게 면면이 들여다보면 그들의 실패가 있죠. 그들이 다 잘한 것이 아니에요. 또 이런 왕들의 기사를 보면서 이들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전형입니다. 그들을 보면서 이 말씀을 통해 이 말씀을 거울 삼아 나를 비춰보는 것이 분명히 내 속에도 그와 같은 모습들이 발견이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부패하고 썩어 있는 부분들을 발견하면 그것들을 빨리 내 속에서 있는 것들을 솎아내고 도려내고 말씀의 칼로 도려내고 제거하고, 그게 회개하는 일이죠. 반드시 필요하다. 귤 상자에 그 곰팡이 나고 썩은 귤 하나가 딱 들어있으면 여러분 보시죠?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이 금방 이 썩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것을 솎아내지 않으면, 그걸 도려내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이러한 사람들 같이, 이 사람들 보세요. 아무런 업적이 없습니다. 금송아지 섬긴 것밖에 없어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나라의 왕의 직분을 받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직분입니까? 이스라엘 나라의 왕으로 세움을 받은 이 사람들인데 그들이 한 일이라고는 금송아지 섬긴 것밖에 없다. 우리는 그런 모습이 없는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항상 비춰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여로보암 적부터 심어놓은 그것이 이 나라의 썩은 귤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왕들이 다 그 부패함과 그 더러운 죄를 다 답습을 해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전혀 여지없이 그 죄에 빠지게 돼요. 여러분 팔 절을 보시면요, 이 이스라엘 왕들을 설명할 때 항상 대비가 되는 것이 유다 왕 몇 년 때 이스라엘 왕이 되었는가 이렇게 어, 기록이 되어 있죠. 팔 절에 보니까 유다의 왕 아사랴의 제삼십팔 년에 스가랴가 왕이 되었어요. 십삼 절 보니까 유다 왕 웃시야 제삼십구 년에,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웃시야는 아사랴와 같은 동일 인물입니다. 예. 우리가 연수를 보면 대번할 수가 있죠. 십칠 절 보니까 유다 왕 아사랴 제삼십구 년에 이렇게 되어 있고, 이십삼 절 보니까 유다의 왕 아사랴 제오십 년에, 이십칠 절 유다의 왕 아사랴 제오십이 년에. 유다의 왕은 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계속해서 이스라엘 왕만 지금 바뀌게 되는 그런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바뀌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반역에 의해서 왕이 바뀌는 것입니다. 반역이 일어났다 하는 것은요, 내전이 일어났다. 그것이. 내전이 여러분 얼마나 그 나라를 피폐하게 만듭니까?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다 죽이고, 자기들끼리 학살하고. 여러분 미국도 남북 전쟁이 있었죠. 내전이 있었죠. 예. 그때 죽은 사망자들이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한국전쟁에 나가서 죽은 미군의 수보다 남북전쟁에서 죽은 미국 사람들이 훨씬 많다는 거예요. 내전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도무지 나라의 기능을 할 수 없는 그런 나라가 되는 것이죠. 앗수르가 쳐들어왔어요. 도무지 방법이 없으니까 므나헴이 은 일천 달란트를 가져다가 바쳤어요. 그것도 어떻게 그 돈을 모았느냐? 사람들에게, 부자들에게 오십 세겔씩 걷었어요. 오십 세겔이요, 노동자의 일 년치 그런 연봉에 해당되는 그런 돈입니다. 근데 은 일천 달란트를 만들려면 삼만 명에게 그 정도의 돈을 걷어서 바쳐야 된다는 것이에요. 백성들의 그 고열을 쥐어짜서 이방 나라 왕에게 그 돈을 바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의 그 고열을 쥐어짜서 그 돈을 바쳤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제까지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어떻게 이겼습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을 보면요, 하나님께 순종하면 여호와께서 너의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대적을 내 힘으로 이기는 법은 없습니다. 홍해 앞에서도 그랬고 여리고성 전쟁도 그랬고 기브온 전쟁도 그랬고 모든 전쟁이 다 그랬어요. 내 힘으로 이긴 전쟁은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이 그 대적을 물리쳐 주신 그 능력의 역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 속에서 그 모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어요. 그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힘으로, 자기 수완으로, 자기 방법으로 절대 그 일이 잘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입니다. 모든 세상의 일은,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운행하시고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그것은 반드시 실패한다. 지금 이 브가히야가 마찬가지로 이십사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랬어요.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금송아지 섬기는 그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도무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버렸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이고 또 은혜가 무엇인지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하나님이 기대가 무엇이고 하나님의 꿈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무엇을 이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려고 하시고 만들려고 하시는지 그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셨는데 전혀 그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나의 일, 나의 생활, 나의 비전, 그냥 내 것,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일들만 생각한다면 금송아지 우상 섬기는 것과 별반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물론 주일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지 몰라도 삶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무엇을 하려고 하시는가? 하나님을 잊어버린, 하나님이 없는 삶의 전형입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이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그랬어요. 베가가 반역을 해서 대신 왕이 되었다. 또 반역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장관, 그 장관이다. 여러분, 이 장관이라고 하는 이 직분을 좀 들여다보면요, 이 장관은 왕이 병거를 타고 갈 때 그 병거에 함께 타서, 병거가 옛날에는 이렇게 바퀴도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타이어가 있는 바퀴가 아니고 길도 이렇게 매끄러운 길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병거가 이렇게 많이 흔들립니다. 병거 타는 것도 쉽지 않고 떨어지면 큰 부상을 당하거나 죽을 수 있는 아주 위험한 그런 병거입니다. 그래서 병거를 탈 때 왕이 탈 때는 더 조심해야 되니까 병거를 탈 때 왕을 붙잡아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장관입니다. 그러니까 그 병거 탈 때 함께 타고 그를 붙들어주고 왕은 그를 의지하고, 그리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호위무사같이 왕을 지켜주는 그런 사람이 장관이에요. 그러니까 왕이 누구를 장관으로 세우겠습니까? 가장 신뢰할 만한, 가장 믿음직스러운 사람을 장관으로 세우는 거예요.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 장관 세워놨다가 어떻게 될 줄 압니까? 그냥 병거에서 밀어버리면 죽는데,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을 세웠는데 그가 베가였습니다. 근데 그 베가가 왕을 죽였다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 의지하는 것을 버리고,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는 것을 버리고 무엇인가를 의지했을 때, 누군가를 의지했을 때, 그것은 반드시 배신으로 돌아오게 된다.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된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버리고 의지한 그 대상, 그 무엇, 그 누구 때문에 망하게 된다. 우리의 본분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사람된 본분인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어떤 무엇인가를 사랑하면 그것 때문에 반드시 어려움을 겪게 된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돈을 사랑해요. 그러면 그 돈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돼요. 하나님을 의뢰해야 되는데 내가 어떤 사람을 의지하고 내 힘을 의지하고 그 무엇인가를 의지했을 때 그것 때문에 반드시 그는 넘어지게 된다. 하나님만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보호해 주시는 그 길을 걷는 자가 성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왕들은 금송아지만 의지한 것이 아니라 이 외교적으로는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은 돈을 갖다 바칠 정도로 잘 봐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 볼까요? 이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베가 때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그랬어요. 베가 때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그랬어요. 그들이 다시 군대를 이끌고 와서 지금 많은 이 지명들이 나오잖아요. 이 모든 땅이 다 점령을 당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사로잡혀서 결박되어서 앗수르로 끌려갔다 이렇게 됐어요. 포로로 끌려갔다. 므나헴이 앗수르 왕을 좀 달래보려고 은 천 달란트를 다 갖다 바쳤어요. 그것은 앗수르 왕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앗수르 왕 십구 절에 나오죠. 불에게 주어서 그랬어요. 그 불이 바로 디글랏 빌레셀입니다. 같은 사람이에요. 그에게 돈을 갖다 바친 것이 그렇게 큰 효험이 없었다. 그러면 앗수르가 은혜를 베풀까요? 그들에게 선대할까요? 잠깐 회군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은 결국은 다시 와서 이전보다 더 많은 대군을 이끌고 와서 이전보다 더 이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들을 포로로 다 사로잡아 갔다는 것이에요. 앗수르를 의지했을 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겠습니까? 앗수르에게 헌신하고 돈을 갖다 바치고 그 왕 앞에 절하고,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일입니다. 오히려 내가 의지했던 것들의 배신, 내가 의지한 모든 것들의 배신 당할 수밖에 없는 일인 것입니다. 무엇을 의지하든.
그것은 믿음의 사람도 여러 번 실패하는 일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서 도망갈 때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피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사장에게 갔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무엇을 구해야 되겠습니까? 근데 다윗이 대뜸 당신에게 칼이나 창이 있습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제사장이 무슨 칼이 있어요? 무슨 무기가 있어요? 제사장 앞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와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창이나 칼이 있습니까? 다윗은 알고 온 겁니다. 여기 누구의 칼이 있어요? 골리앗의 칼이 있다는 것을 알고 온 거예요. 자기가 이제 사울을 피해서 이제 블레셋 땅에 망명을 가려고 하는데 그냥 가면 별로 자기가 환대를 못 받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골리앗의 칼을 가져가면 내가 환대를 받겠지, 잘 대우해 주겠지, 나를 높여주겠지, 나를 지켜주겠지. 그 계산이 쓴 거예요. 그래서 아히멜렉에게 그것을 요구한 겁니다, 사실. 그랬더니 아히멜렉이 저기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에봇 뒤에 있으니, 에봇 뒤에 있으니 가져가려거든 가지라 그랬어요. 여러분, 성경에는 의미 없는 단어가 없습니다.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가지려거든 가져가라. 그래서 골리앗의 칼을 가져가요. 그리고 블레셋에서 무슨 일을 당했습니까? 골리앗의 칼을 가져갔는데도 사람들이 그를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미친 체를 해요, 거기서. 그래서 수염에 침을 흘리면서 간신히 간신히 목숨만 부지해서 나오는 장면이 있죠. 골리앗의 칼을 가져갔음에도 아무런 도움이 안 됐다. 그는 그 순간 그걸 의지했어요. 제사장 앞에 성소까지 갔으면서도 그는 그 칼을 의지했어요. 에봇 뒤에 있으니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선택지가 두 개라는 것이에요. 에봇은 하나님께 묻고 기도할 때 입는 옷이에요. 그리고 골리앗의 칼이 있어요. 무엇을 택할 것인가? 근데 에봇을 물리치고 칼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그것을 물리치고 내 생각, 내 수완, 내 방법대로 이것이 상책이로다 하면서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간 것이에요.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무슨 도움이 있습니까? 내가 의지했던 모든 것들에 배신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 무엇을 의지한다면 어떠한 유익도, 어떠한 안전도, 어떠한 축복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빛이신, 우리의 생명이신, 우리의 피난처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모든 순간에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그와 같은 여러분 믿음의 간증이 우리 삶 속에 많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죄를 품고 있으면요, 악을 품고 있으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없어요. 예. 더러운 것들이 있으면, 우상이 있으면, 내 속에 정욕이 가득 차올라 있으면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버리고, 썩은 것들을 버리고, 내 인생의 그 썩은 귤을 다 솎아내고 하나님 앞으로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회개할 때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여서 우리의 인생의 본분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사랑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가득한, 그리하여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